이재명 경기지사의 신체 특징을 언급했죠. 그 음성 파일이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동안 무대응으로 일관했던 이재명 지사 측이 모욕적이다, 수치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이에 그 가운데 큰 점이 있어요.
어.
까만 점이.
그러니까 큰 점이 이렇게 동그란 거야? 아니면 약간 얼룩이, 그러니까 무슨 바둑이 얼룩이 같은 거야?
동그란 점. 그냥 얼굴에 우리가 좀 진하게 이렇게 연필로 그리잖아.
아, 대박, 대박, 대박이다.
그런 점이 있어서
<laughs> 이거 말하면 끝장이야.
이재명 경기지사가 부동산 정책 토론회에 참석하기 위해 국회를 찾았습니다. 주말 동안 김부선 씨와의 스캔들 의혹이 다시 불거진 것에 대해 말을 아꼈습니다.
그런 신체적 특징에 대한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 뭐 앞으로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대응하실 계획이 없으신가요? 여기까지 합시다.
하지만 곧이어 인격 모욕적이고 매우 수치스럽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지난주 김 씨가 이 지사를 검찰에 맞고발했을 때도 별 반응이 없었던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신체 특징 등 민감한 사안까지 거론한 김 씨를 더 이상 놔두지 않겠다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도정 정상화를 위해 불필요한 논쟁을 끝내야 한다며 조만간 진실의 문이 열릴 것이라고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 지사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바른미래당 측으로부터 고발당한 동시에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김부선 씨를 고발한 상황입니다. 경찰은 조만간 이 지사를 소환 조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음성 파일이 유출이 돼서 지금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 이른바 여배우 스캔들의 당사자인 배우 김부선 씨가 소설가 공지영 씨와 나눈 통화 녹음 파일 중에 일부입니다. 그런데 유출 경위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2분 19초짜리 음성 녹취 파일이 트위터에 등장한 건 어제 오후. 파일은 SNS상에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이른바 여배우 스캔들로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진실공방을 벌이고 있는 김부선 씨와 소설가 공지영 씨의 통화 내용 일부입니다.
더 이상 연예인들이 나로 인해서 이 사건으로 인해서 권력의 신여가 되지 않길 바라고.
이어진 통화에서 공 씨는 이 지사의 신체적 특징을 물었고 김 씨는 신체 한 곳에 크고 까만 점이 있다며 법정에서 최악의 경우에 꺼내려 했다고 답합니다. 그러자 공 씨는 대박이라며 성폭력 사건에서 승소할 때 상대 남성의 특징을 밝힐 수 있는지 여부가 관건이라고 말합니다. 앞서 김 씨는 증거는 차고 넘친다며 자신과의 관계를 부정한 이 지사를 형사고소하고 명예훼손에 따른 손해배상 3억 원도 청구했습니다.
그 사람은 부인하는데 뭐 세상 이치가 이렇게 결국엔 권선징악이에요.
통화 내용 유출 논란이 커지자 공지영 씨는 비밀 엄수 각서를 받고 김부선 이재명 씨 관계를 밝힐 증거 제공자에게 현상금을 건 이모 씨와 공유했고 그 후 선임 물망에 오른 변호인들에게 공유된 것으로 알고 있다며 황당하다고 밝혔습니다. 김부선 씨와 이재명 지사 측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